사랑스럽지 않은 것이 어디 있으랴. 한상이. 길섭에 풀 한 포기, 들꽃 한 송이, 따뜻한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면 사랑스럽지 않은 것이 어디 있으랴. 너와 내가 마음을 나누니 눈빛만 보아도 어찌 사랑스럽지 않겠는가. 내가 있어 내가 빛나고 나와 더불어 당신이 빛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겠지. 그대의 따뜻한 마음으로 손잡아 어루만지니 그 숨결 내 가슴에 고이고이 분홍빛으로 물들이고 너와 내가 사랑으로 하나 되니 사랑스럽지 않은 것이 어디 있으랴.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한상이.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픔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뼈 마디 마디 도려내는 육신의 통증과 가슴에 있는 고통, 그들의 절망과 아픔을 옷술처럼 정결케 씻어 주옵소서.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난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삶이 고달프고 지쳐 몸부림칠 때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고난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니 기쁨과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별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보고 싶지만 볼 수 없는 아픔인데 하늘이 무너지는 슬픔의 힘을 옮겨 새 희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모든 사람이 행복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주보며 웃고 넉넉한 사랑을 나누며 마주보며 웃고 이웃과 더불어 보듬고 아끼어 믿음 안에서 감사와 행복을 느끼며 살게 하옵소서.